안 뜨면 해야지 안 뜨면 해야지 아 뜨면 해도 해. 해먹지 말아라. 아우씨 아싸. 아, 어, 야야 아, 야, 빡 김도 오자. 아. 네. 와야 야비야 혼자 저기가 기대돼. 아싸. 뭐야? 좋아, 뭐야? 좋아 빨라. 어디가 어디가. 아야야.

아, 저기 사 왔어요. 아, 알겠어요. 아, 이제수업 뜨거워 가지고... 노래안 했잖아. 빨리 와, 노 아, 래 노래... 뭐라고 했지? 모르겠는지 뭐라고 했지? 뭐라고 했지? 뭐라고 했지? 뭐라고 했지? 뭐아니 했지? 뭐아고 했지? 뭐라잠했만요아했 빨리야, 빨리, 빨리, 쉬지 말고 해, 빨리. 들어가, 아, 쉬지, 아. 아. 쉬지 마라. 아, 울었어. 간다. 나 간다. 이. 아! 아, 울었어. 아!